안녕하세요. 건설 현장에서 아르바이트 하시려는 분들 또는 건설업에 취업하시려는 모든 분들께 꼭 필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건설 근로자 기초안전교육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초안전이수증이 없으면 건설 현장에서 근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건설 현장은 안전이 최우선시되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건설 관련 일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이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건설 일용직 근로자는 채용 전 또는 채용 후 3개월 이내에 4시간의 기초안전보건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이 교육은 건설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근로자의 안전의식을 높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설 근로자 기초안전교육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교육은 전국 각 지역의 지정 교육기관에서 이루어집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지정한 교육기관을 통해 교육을 받을 수 있으며 교육과정은 안전의식, 응급처치, 작업안전 등 건설 현장에서 필요한 기본적인 안전지식과 기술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육 이수 후에는 이수증이 발급되며 이 기초안전 이수증은 건설 현장에서의 안전교육 이수를 증명하는 중요한 서류가 됩니다. 교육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가까운 교육기관을 찾아야 합니다. 고용노동부 또는 안전보건공단 웹사이트에서 지역별 교육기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기관을 선택한 후에는 해당 기관의 교육 일정을 확인하고 신청 절차에 따라 교육을 신청하면 됩니다. 교육 신청 시에는 신분증과 같은 개인 확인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교육 비용은 무료가 아닙니다. 교육 기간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4, 5만 원 정도의 교육비를 내야 합니다. 하지만 교육을 받음으로써 안전한 건설 환경을 만들고 본인의 안전을 지킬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육 수료 후에는 이수증을 잘 보관하고 건설 현장에서 안전하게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건설 현장에서의 안전은 개인의 생명과 직결될 뿐만 아니라 동료 근로자들의 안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건설 근로자 기초안전교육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교육을 통해 안전의식을 높이고 건설 현장의 안전 문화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